어렵게 시청자분들과 고민한 결과 트위치 여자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냥 네.
여기서 정말 재밌으려면 진자림이 나오면 그럼 진짜 제가 선택을 못하고 방송을 접을 수도 있어요.
과연 교수님의 선택은?
이제 하면 되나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 교수님 멋지십니다라고 누가 쳐주셨는데 <laughs> 감사하네요.
네, 저한테 관심을 가지십시오.
네. 이제
제가 일단 주고 게스트로 모셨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제가 게스트인데 저에게 관심을 많이 주시네요.
그냥 이 수업을 처음에 수강했을 때부터 교수님이랑 같이 합동 방송을 하고 싶었어요.
숙제를 안 해와서 일부러 한 거 아니었어요?
아닙니다.
아, <laughs>
절대 아닙니다. 어렵게 시청자분들과 고민한 결과 트위치 여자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을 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교수님.
왜요?
결혼하셨지 않습니까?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니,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입장에서 볼 거예요.
<laughs> 네.
한 2분 건 내가 방송을 좀 보고 싶다.
네.
그런 이상형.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고르도록 할게요. 잘 빠져나왔나요? <laughs>
<laughs> 교수님께 처음으로 트위치 여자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을 같이 하고 싶다 이렇게 제안을 드렸을 때 교수님께서 처음으로 뱉으신 말이 저는 결혼을 했는데 이 말씀이시더라고요.
그쵸. 이제 와서 이제 이상형을 만나면 뭐하나. <laughs> 아, 그리고 제 가장 큰 이상형은 제 와이프이기 때문에.
네. 아, 보고 계시죠?
와이프 지금 보고 있을 수 있어서.
<laughs> 그래서 제가 사전에 준비를 한 게 있어요.
<laughs>
이상형 월드컵을 하기 전에 교수님의 이상형을 먼저 키워드로 뽑아보는 시간을 준비를 했습니다. 상반되는 두 가지의 키워드를 제시를 해드릴 테니까 그 중에 조금 더 본인의 이상형에 가까운 키워드다 하는 거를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뭐.
자, 첫 번째, 강아지상 대 고양이상입니다.
저는 고양이상.
그리고 두 번째, 네?
채팅으로 근데 사막여상을 <laughs> 물어보시는
아, 사막여상은
사막여상이 어떤 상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볼 때 박스련이라고. 아, 죄송합니다.
아, 네. <laughs> 제가 뭘 들은 거죠?
다음 키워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순한, 도도한.
그럼 저는 청순한이 더 나은 것 같아요.
다음은 예쁜 vs 귀여운입니다.
아, 이건 귀여운.
자, 그러면 교수님은 귀여운 상 좋아하시는 걸로.
<laughs> 네.
키가 큰, 키가 작은, 긴 머리, 단발.
그냥 키 큰이 나은 것 같네요. 아, 이거는 단발.
앞머리가 있는 게 좋은지 없는 게 좋은지.
이거는 앞머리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이제 교수님의 이상형을 키워드로 알아봤는데 이 키워드가 막상 교수님과 함께 이상형 월드컵을 했을 때 1등으로 나오는 분과 이미지가 맞을지 너무 궁금한데요. 2021년 트위치 여성 스트리머 이상형 월드컵 32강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하님 대 야채빵님.
아, 옆에 주제가 나오는구나.
네.
아, 피아노를 치시는 분이고 야채빵님은 토크를 하시는 분이고, 다른 뭐 특이사항들이 있나요, 이분들이?
특이사항이요? 예쁘시네요.
아, <laughs> 네.
일단 교수님이 말씀하신 걸로 치면 앞머리 있으신 걸 더 좋아한다 하셨으니까 약간 야채빵님을 고르시지 않을까.
맞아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조아님 vs 유은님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이제 컨텐츠 중심으로 생각을 해본다면 만약에 구독을 할 거냐 뭐 이런 개념으로 제가 본다면 유은님으로 하겠습니다.
이상형 월드컵인데요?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다음은 리아샤님 vs 주다사님.
주다사님 왜 물음표가 돼 있죠?
말씀을 아예 안 하세요.
아, 그래요?
짧은 시간 안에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닙니다.
아, 근데 궁금하네요. 썸네일 같은 게 있다고 하면 궁금해서 볼 것 같긴 해요.
네.
굉장히 평범하지가 않잖아요.
네, 맞아요. 여기서는 주다사님 선택하겠습니다.
주다사님.
아, 헤르시님 vs 쿠하님.
둘 다 게임 방송인가요? 아, 근데 진짜 어렵다. 또 여러분들 저희가 판단을 할 만한 뭔가 좀 그런 정보를 좀 주세요.
약간 예쁜 게 제일 중요하죠, 뭐.
<laughs> 예쁘다. 눈매가 살짝 다르다.
<laughs> 교수님이 뽑으신 이상형 키워드로 봤을 때는 조금 더 고양이 상이신 분은 쿠하님이 아니신가.
아, 그렇네요. 그럼 쿠아님을 고르도록 할게요.
네. 다음은 모찌만두님, 토끼님.
아, 이분들은 아세요, 그러면?
아니요. 저도 사실 교수님한테 이제 이 콘텐츠 제안 드렸을 때는 너무 하고 싶어서 제가 열심히 설명드릴게요 했지만 사실 저도 잘 몰라요.
네. 아, 그래요? 본인 방송만 보는구나. <laughs> 남의 방송을 별로 신경 안 쓰고.
<laughs>
아니, 경쟁사 분석도 해야죠. 우리 기업에서 항상 하는.
스왑 분석 뭐 이런 거요?
네, 그쵸. 방송이 잘 되기 위해서 이런 레퍼런스들도 좀 참고를 하고 해야 되는데, 아, 다들 너무 예뻐가지고 진짜 고르기가 너무 힘든 것 같아.
해야죠. 파이팅! 네. 너무 어렵네요.
그럼 트위치는 원래 다 이쁜 분들밖에 없나요?
엄청 예쁘시죠?
트위치를 앞으로 꼭 열심히 해봐야 돼요. <laughs> 제가.
<laughs> 굉장히 사심이 담긴 멘트였어요.
네, 하여튼 모찌만두님, 향토끼님 제가 고른다면, 아, 정말 어렵다.
네.
모찌만두님으로 할게요. 모찌만두님. 네.
모찌만두님. 이 다음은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교수님이 누구를 뽑으실지 예측해보는 도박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푸님은 게임 방송, 해나님은 토크 댄스.
네.
여푸님으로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베팅을 했는데 말씀을 해버리시면 어떡해요?
배팅을 했어요? 아!
다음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정우정우정우정님 vs 가드리타님입니다.
꼭 4번을 불러줘야 돼요, 저렇게?
우정님이라고 부르시는 것 같은데 사실 트위치에 우정잉님이라고.
아, 네, 알아요.
언니는 알아요?
우정잉 알아요.
어머!
제가 이제 축구를 좋아하는데 첼시라는 팀을 오랫동안 팬이었어요. 근데 그때 저희 축구 카페에 어떤 여자분이 팬을 잠깐 체험한다고 했나?
정말요?
그런 뭐 컨텐츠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때 우정잉님을 봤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일단 우정우정우정님한테 그럼 표를 주겠습니다.
네.
우정잉님이랑 <laughs> 이름이 비슷하니까.
아니 이게 뭐야?
첼시 팬이라고 하면 전 무조건 호감도가 올라가죠.
네. 다음, 과연 교수님은 지라라님을 고르실지 리링이님을 고르실지 교수님 마음속으로만 한번 생각을 해주세요.
네, 마음속으로 잘 생각해 볼게요.
제가 예측해보자면 고양이상을 좋아하신다고 했으니까 리링이님이 아닌가.
리링이님.
네, 과연 교수님의 선택은?
자, 그럼 저의 선택은 지라라님으로.
네. 그 키워드는 그렇지 않았는데요?
이거 꼭 그렇진 않았는데, 아, 그냥 순간적인 판단으로 그냥 하는 거니까.
그러면 지라라님 선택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나미추님 vs 소라밍님입니다.
스포츠 아나운서 맞죠? 이분도 알죠.
아시는 분이군요.
네, 이분으로 하겠습니다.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스포츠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아, 축구 엄청 팬입니다, 저는.
다음은 김갑주님 vs 진조모님이십니다.
그냥 진주모님으로.
앞머리 있는 거 좋아하신다고.
아, 그렇네. <laughs> 머리가 없네.
다음은 햇살살님 vs 김윤디님입니다.
김윤디님.
네.
두 분 아세요?
두 분 다 저랑 친분이 있는 것은 아니지만 햇살살님 방송은 제가 좀 자주 봤던 게 이름이 햇살살이잖아요.
네.
아침 낮 방송을 맨날 꾸준하게 엄청 열심히 하세요.
햇살살님으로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아침에 부지런하신 분인 것 같아서.
<laughs> 다음은 수련수련님 vs 스나랑님이십니다.
아, 어렵지만 그냥 느낌상으로 그냥 갈게요. 스나랑님으로.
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 세움님 vs 이오리님이십니다.
네. 아, 세옴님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 다음은 윤조이님, 박틸다님이십니다. 하스스톤이라는 게임을 아세요?
들어는 봤어요. 해본 적은 없는데 저는 윤조이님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 다음이 마지막 대결인데 그냥 네.
아, 여기서 정말 재밌으려면 우정이랑 진자림이 나오면 최고겠다.
<laughs> 왜 이 언니가 왜 여기서
<laughs> 그럼 진짜 제가 선택을 못하고 방송을 접을 수도 있어요.
아, 빡종 하시겠다는 건가요?
네.
안 해! 이러면서 <laughs> 이거 선택 못해!
<laughs> 아, 누굴까?
제발! 나와줬으면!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오지 않았네요.
아, 안 나왔습니다. 아, 안타깝네.
예측했던 결과였습니다. 네, 신마님 vs 벨벨님. 네, 신마님이 약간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이상형 느낌 아닌가요? 단발에다가 앞머리 있으시고 키는 잘 모르겠지만 센 느낌도 아니시고. 그렇군요.
하지만 벨벳님으로 선택하겠습니다.
네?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왜요?
그냥이요. <laughs>
제 이 키워드는 의미가 있는 <laughs> 것인지 열심히 준비했거든요.
네. 아, 그 이유는 없죠. 뭐 사람이 꼭 이유가 있어야지만 고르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결승입니다! 근데 두 분 느낌이 달라요. 이렇게 보니까 또 약간 지라라님은 정말 청순한 고양이 같은 그런 느낌이시고 쿠아님은?
그렇네. 되게 예쁜 연예인분들을 많이 섞어 놓은 듯한 그런.
네. 과연 교수님은 누구를 뽑으실지 지금 마음의 준비 되셨나요?
자, 네, 마음의 준비는 이제 했습니다.
과연 교수님의 선택은?
이제 하면 되나요?
네!
지라라님으로 하겠습니다.
에? 왜요?
제가 일부러 나중에 말씀을 드리려고 얘기를 안 했는데 지금 사진이 이렇게 나와서 그러긴 한데 랑 좀 느낌 비슷하잖아요?
네. 네네. 아, 네, 약간 귀염귀염한 그런 느낌.
좀 있죠, 얼굴에. 그쵸? 제가 약간 님의 찐팬이어가지고 근데 아까부터 느낌이 왔어요.
랭킹 한번 보실래요?
네.
저도 여기 있거든요.
아, 그래요? 님이 되게 좀, 어우, 4등이에요 그러면?
아, 우정잉 언니가 여기 있어요. 네, 4등이시고 저는 여기 있어요.
야, 역시. 아, 7위. 야, 이거 대단한 제가 친구들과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이 사진 너무 캡처 잘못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지 않나?
괜찮은데?
실물이 낫지 않는가요?
제가 만약 진자림 모른다고 가정을 하고 아까 누군가 이렇게 같이 붙어서 나왔을 때 저는 진자림 뽑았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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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끝났는데 이제 와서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네, 아니.
아니, 근데 제가 질문 드렸는데 실물이 낫지 않느냐.
아, 실물이 훨씬 낫죠.
네. 어머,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laughs> 네.
진심으로.
뭐 좀 흔들 거 없나요, 여기? 당근이라든지. 4위인 우정잉님한테도 제가 좀 안부 좀 전해주시고.
제가 꼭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laughs>
<laughs>